동후 작아요. 동후 작아요. 아싸, 아싸. 동후야, 동후야, 뭐하니? 그건 뭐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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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여기다 이렇게 놓자. 어, 그거 뭐야? 아, 이거, 아우, 아우, 아우. 아우, 무거워. 어구. 아우, 무거워요. 아우, 무거워. 무거워요. 이거 여기다, 이렇게, 나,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나. 이거. 아이, 아파. 아우, 아파. 동후 작아요. 동후 아령? 아우, 아우, 무거워. 아우, 무거워. 무겁지? 응, 무거워. 동우야. 무거워요? 동우야, 동우야, 뭐하니? <laughs> 그거 뭐지? 아우, 무거워. 아유, 무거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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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어우, 무거워. 안 돼. 너무 무겁지? <laughs> 이거, 아우, 이게 무거워. 무겁지? 무거워서 못 들어. 아싸, 아싸. 아이고.